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천근만근 무겁게 느껴지셨던 적 있으셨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밥을 먹어도 소화가 안 되고 하루 종일 기운이 없고 밤엔 잠도 잘 오지 않는 그런 날이요. 73세 정인수님도 그랬습니다. 10년 가까이 복용하던 소화제, 계절만 바뀌면 찾아오던 감기, 매일 아침 차가운 손과 발을 붙잡고 사셨던 분이죠. 그런데 단 하나의 습관으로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약도 아니고 운동도 아닙니다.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 정인수님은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때마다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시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석 잔의 따뜻한 물을 꾸준히 마셨더니 변비는 사라지고 수면은 깊어졌으며 아침마다 개운하게 일어나는 날이 이어졌습니다. 이제는 병원 가는 횟수도 절반으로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가정의학과 전문의 이성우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약도 아닌 돈도 들지 않는 그러나 강력한 효과를 자랑하는 건강 습관인 따뜻한 물 마시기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냥 물을 마신다고 몸이 좋아진다고 싶으실 수 있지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따뜻한 물이 몸의 자율신경부터 장기 기능, 심지어 기분까지 바꾸는가에 대한 명확한 이유를 알게 되실 겁니다. 특히 매일 복용하는 약에 지치셨거나 기운이 없어 아무것도 하기 싫은 날이 많아지셨다면 꼭 주목해주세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돈 한 푼 들이지 않고 실천할 수 있는 건강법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정인수님은 처음엔 따뜻한 물이 정말 그렇게 대단한가 싶으셨습니다. 마치 감기 기운이 올 때 목을 축이는 정도의 위안이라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고 며칠이 지나자 이전엔 늘 차갑게 느껴지던 손끝이 미지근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발끝에 전해지는 온기도 조금씩 돌아오는 것을 느끼셨습니다. 많은 분들이 몸이 냉하다는 말을 가볍게 넘기십니다. 하지만 이것이 바로 만성피로, 면역력 저하, 소화불량, 불면증의 시작이라는 사실은 잘 모르십니다. 실제로 체온이 1도 낮아지면 면역력은 30% 이상 감소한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는 노화로 인해 체온을 스스로 유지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에 외부에서 따뜻함을 보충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스스로 따뜻하게 유지되도록 설계되어 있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조절 기능은 약해지고 위장 기능도 함께 저하됩니다.
위장이 차가워지면 음식이 제대로 소화되지 않고 남은 찌꺼기들은 몸속에서 부패하게 됩니다. 이 부패물질이 혈액을 타고 전신을 돌며 다양한 증상을 일으키는 것이죠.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따뜻한 물입니다. 따뜻한 물은 위장을 부드럽게 데워주고 복부 혈류를 증가시켜 장기들의 기능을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아침에 한 컵의 따뜻한 물은 자는 동안 떨어졌던 체온을 서서히 끌어올려 하루의 몸 컨디션을 안정시켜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몸이 늘 차가우신 분들, 특히 손발이 늘 시리고 양말을 껴도 따뜻하지 않다는 느낌을 받으신다면 그건 이미 냉증이 만성화됐다는 신호입니다. 이 냉증을 방치하면 근육통, 수족냉증은 물론 자율신경의 불균형까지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결국엔 잠이 오지 않거나 식사를 해도 배가 부르지 않다는 느낌, 아무 이유 없이 불안하고 우울한 감정으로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태일수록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70도에서 80도 사이의 따뜻한 물이 필요합니다. 이 온도의 물은 몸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도 깊이 스며들어 속부터 데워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루에 3번 밥을 먹는 도중에 한 잔씩 따뜻한 물을 마시는 것만으로도 몸의 온도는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합니다. 특히 여성의 경우에는 남성보다 더 위장 기능이 약하고 냉증이 심한 경우가 많습니다. 정인수님의 아내 역시 평소에 수족냉증이 심했지만 남편과 함께 따뜻한 물 마시기를 시작한 뒤부터는 손난로 없이도 편안한 저녁 시간을 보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말합니다. 손이 따뜻해지니까 마음도 편안해지더라고요. 정인수님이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한 지 일주일째 되던 날 가장 먼저 변화를 느낀 곳은 바로 배였습니다. 평소 식후 더부룩함과 가스찬 느낌 때문에 외출도 꺼리셨던 분인데 아침에 마신 따뜻한 물 한 잔 덕분에 그날따라 속이 편하셨다고 합니다. 점심까지도 트림 한 번 없이 소화가 잘 되었다고 하시며 무척 놀라워하셨죠. 사실 따뜻한 물이 소화에 효과적인 이유는 분명합니다. 우리 몸속의 위장은 차가워지면 제 역할을 하지 못합니다. 위가 차가워지면 음식물은 잘게 분해되지 않고 그대로 남아 소화불량과 가스를 유발하게 됩니다. 그런데 따뜻한 물은 이 차가운 위를 부드럽게 데워줍니다. 찬 음식을 많이 먹는 요즘 식생활 속에서 위장은 늘 차가운 상태에 노출되어 있는데 이걸 따뜻한 물 한 잔이 바로잡아주는 겁니다. 첫 번째 변화는 소화력이 눈에 띄게 좋아진다는 점입니다. 따뜻한 물을 마시면 위장 점막의 혈류가 증가해 위액 분비가 활발해지고 음식물의 소화가 빨라집니다. 그래서 식후 더부룩함이나 역류성 증상도 함께 줄어듭니다. 두 번째 변화는 배변 활동이 자연스러워진다는 점입니다. 따뜻한 물은 장을 부드럽게 자극합니다. 특히 아침 공복에 마시는 한 잔은 잠들어 있던 장을 천천히 깨우며 배변 반사를 유도합니다.
정인수님도 따뜻한 물을 마시기 전에는 화장실에서 30분 넘게 앉아 계시곤 했지만 요즘은 자연스럽게 아침에 깔끔하게 해결된다고 하셨습니다. 세 번째 변화는 복부의 긴장과 불쾌감이 줄어든다는 점입니다. 위장이 차가우면 배 주변의 근육과 혈관도 긴장합니다. 특히 긴장성 복통, 가스 차는 느낌, 배가 자주 부풀어 오르는 증상은 그 원인이 대부분 위장의 냉기입니다. 따뜻한 물은 이 복부의 냉기를 천천히 녹여주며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불쾌한 복부 팽만을 해소해줍니다. 이렇게 단순히 한 잔의 물일 뿐이지만 따뜻한 물이 위장을 회복시키는 데 주는 효과는 무시할 수 없습니다. 무엇보다 좋은 점은 따뜻한 물은 위장을 자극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약처럼 위산을 억제하거나 강하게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손을 따뜻한 물에 담갔을 때의 그 편안한 느낌처럼 위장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는 작용을 한다는 것입니다. 위장이 따뜻해지면 음식은 더 잘 소화되고 몸속에 노폐물이 쌓이지 않으니 자연스럽게 몸이 가벼워집니다. 실제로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한 분들 중에는 체중이 서서히 줄어든 분도 많습니다. 23kg 정도는 따로 운동을 하지 않아도 빠졌다고 하는데, 이는 단지 체지방이 빠졌다기보다는 몸속 노폐물과 잔류 음식물, 수분 정체 등이 해소되었기 때문입니다. 정인수님도 처음엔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아침에 몸이 가볍고 식후 더부룩함이 사라지고 화장실 가는 시간이 짧아지는 걸 직접 느끼면서는 이제 따뜻한 물 없이는 하루를 시작하지 못하겠다고 하십니다. 정인수님은 요즘 이 물이 뭐라고 이렇게 좋을까라는 말을 자주 하십니다. 사실 따뜻한 물이 단순히 위장만 따뜻하게 해주는데 그치지 않는다는 걸 알게 된 후부터였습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마음도 덩달아 편안해지는 걸 느끼신 이후로 따뜻한 물은 그저 물이 아닌 기적의 음료처럼 여겨지기 시작한 거죠. 의학에서는 우리 몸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능력을 항상성이라고 부릅니다. 예를 들어 식사를 하면 혈당이 오르지만 몸은 자동으로 인슐린을 분비해 혈당을 조절하죠. 더울 땐 땀을 흘려 체온을 낮추고 추울 땐 몸을 떨며 열을 만들기도 합니다. 이런 기능은 자율신경과 호르몬의 절묘한 조화 덕분에 이루어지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 조절 능력이 서서히 약해지게 됩니다. 그런데 따뜻한 물을 마시는 습관은 바로 이 무너진 균형을 다시 맞추는데 큰 역할을 합니다. 따뜻한 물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에 부담을 주지 않고 서서히 균형을 회복시키는 도구입니다. 찬 물을 마시면 몸이 놀라면서 교감신경이 갑자기 흥분해버리는 반면 따뜻한 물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몸 전체가 이완되도록 돕습니다. 이 때문에 따뜻한 물을 마시고 나면 몸이 편안해지고 마음이 가라앉는 느낌을 받게 됩니다. 실제로 불안이나 초조함, 가슴 두근거림 같은 증상이 완화됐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정인수님의 경우도 이전에는 밤에 자다가 심장이 두근거려 깼던 적이 많았지만 따뜻한 물을 마신 후부터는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효과를 조금 더 깊이 이해하려면 동양의학, 특히 아유르베다에서 말하는 세 가지 기질 개념을 떠올릴 필요가 있습니다. 바로 바람, 불, 물의 기질입니다. 이 세 가지는 생명활동을 조화롭게 유지시키는 기본 요소로 어느 하나가 지나치거나 부족하면 몸에 이상이 생긴다고 봅니다. 물은 기본적으로 차고 무겁기 때문에 몸을 안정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열이 가해지면 불의 기질이 더해지고 충분히 끓여서 가벼워지면 바람의 기질까지 생기게 됩니다. 즉 따뜻한 물은 세 가지 기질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상태가 되는 것이죠. 이 조화가 몸 전체의 균형을 맞추고 내부에서 자연스럽게 건강한 상태로 돌아가려는 힘을 활성화합니다. 정리하자면 따뜻한 물은 몸과 마음의 자율 조절 시스템을 되살려주는 조율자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위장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잠을 잘 자게 되고 감정이 안정되며 불안과 초조가 줄어드는 것이죠. 그야말로 몸과 마음의 긴장을 풀어주는 자연의 치료제인 셈입니다. 정인수님은 예전 같았으면 병원에서 약부터 찾으셨을 그런 불편감들이 지금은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해결되는 걸 보며 건강에 대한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십니다. 몸이 말을 들어요. 요즘엔 마음도 차분해지고 괜히 화내는 일도 줄었어요. 라고 말하셨죠. 이처럼 따뜻한 물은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약보다 더 근본적인 곳을 바꾸는 강력한 습관입니다. 기적의 음료라고 불릴 만한 충분한 이유가 있는 것이죠. 정인수님은 지금도 하루 일과를 따뜻한 물로 시작합니다. 눈을 뜨자마자 주전자로 물을 끓이고 그 물을 약간 식힌 다음 천천히 한 모금씩 마십니다. 벌컥벌컥 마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차를 음미하듯이 홀짝홀짝 입안에 머금고 마시죠. 이 간단한 습관 하나가 그의 하루를 바꾸었습니다. 그렇다면 시청자 여러분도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따뜻한 물 건강법은 어떤 방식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단순하지만 정확한 순서가 중요합니다. 먼저 물은 반드시 한번 팔팔 끓여야 합니다. 전기포트를 써도 괜찮지만 가능하다면 주전자에 담아 뚜껑을 닫은 채 센 불에서 완전히 끓인 후 뚜껑을 열고 약불로 1015분 정도 더 끓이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물속에 무거운 기운이 날아가면서 가볍고 부드러운 성질의 물로 바뀌게 됩니다. 물이 완전히 끓었으면 마실 수 있을 정도로 식혀야 합니다. 온도는 대략 70도에서 80도 사이가 적당합니다. 너무 뜨거우면 위에 부담이 되고 너무 식으면 효과가 줄어듭니다. 마실 때는 절대 벌컥벌컥 마시지 마시고 한 모금씩 천천히 입안에서 따뜻함을 느끼면서 드셔야 합니다.
이 과정이 바로 몸과 위장을 동시에 깨우는 열쇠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언제 마시느냐입니다. 하루 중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아침 공복입니다. 자는 동안 떨어졌던 체온을 따뜻한 물이 부드럽게 끌어올려줍니다. 이 한 잔은 위장에 무리가 가지 않으면서 장 운동을 촉진해 아침 배변을 도와줍니다. 둘째, 식사 중입니다. 아침, 점심, 저녁 식사 때 밥을 몇 숟가락 먹고 난 뒤 따뜻한 물을 한 모금씩 반복해서 마시는 방식이 좋습니다. 위장의 부담은 줄이고 소화력은 향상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분비가 줄어들기 때문에 이 방법은 꼭 추천드립니다. 셋째, 끼니와 끼니 사이의 시간대입니다. 식간에 2030분 간격으로 따뜻한 물을 마시면 몸의 대사 기능이 꾸준히 유지됩니다. 이때 마시는 물은 양보다 질이 중요합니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에 마시는 양은 70만 800cc 정도가 적당합니다. 물이 몸에 좋다고 해서 과도하게 마시면 오히려 피로 성분까지 배출될 수 있어 위에 부담이 됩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이나 체력이 떨어지신 분들은 처음에는 하루 2잔 정도로 시작하셔도 좋습니다. 몸이 적응되면 점차 횟수를 늘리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한편 더 큰 효과를 원하는 분들을 위해 생강을 활용하는 방법도 소개해드립니다. 생강은 몸을 데우고 소화를 돕는 강력한 천연 재료입니다. 끓인 물 200cc의 생강 분말을 아주 소량 1티스푼 이하만 넣거나 얇게 저민 생강 조각을 물 1리터에 23장 넣고 함께 끓이면 됩니다. 단, 이 생강 따뜻한 물은 반드시 식사 중에만 드셔야 합니다. 위에 통증이 있거나 위염 경험이 있는 분이라면 삼가시는 것이 좋고 공복이나 아침에 마시기엔 자극이 너무 클 수 있습니다. 정인수님 부부는 아침엔 기본 따뜻한 물, 점심 식사 중엔 생강 따뜻한 물, 오후 간식 시간에는 다시 일반 따뜻한 물을 나눠 마시며 하루를 조율하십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두 분의 삶의 리듬을 만들고 있는 셈이죠. 정인수님은 처음에는 단순히 속이 편해지길 바라는 마음으로 따뜻한 물을 마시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런데 몇 달이 지나자 예상하지 못했던 변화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밤마다 차던 손발이 점점 따뜻해졌고 아침에 일어나면 늘 무겁던 머리가 개운해졌습니다. 심지어 젊었을 때부터 앓아오던 비염 증세마저 눈에 띄게 줄어들었죠. 이처럼 따뜻한 물은 단지 위장을 돕는 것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증상을 개선하는 데에도 효과를 발휘합니다. 다만 사람마다 체질과 증상이 다르기 때문에 상황에 맞게 마시는 법을 조금씩 조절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 수족냉증이나 만성피로에 시달리는 분들은 따뜻한 물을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몸이 차가운 상태로 하루를 시작하면 면역력과 대사활동이 저하되기 때문에 아침에 마시는 따뜻한 물 한 잔이 하루 전체의 컨디션을 좌우하게 됩니다. 이때는 약간 더 뜨겁게 75도에서 80도 정도의 물이 효과적입니다. 반면에 짜증이 많고 더위에 예민한 분들은 너무 뜨거운 물보다 미지근한 따뜻한 물이 적합합니다. 이런 분들은 보통 불의 기질이 강한 상태로 몸에 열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 뜨거운 물을 과하게 마시면 오히려 가슴이 답답해지고 안절부절 못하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물의 온도를 40도에서 50도 사이로 유지하면서 천천히 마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비나 소화불량이 있는 분들은 식사 중간에 따뜻한 물을 자주 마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음식을 몇 숟가락 먹은 뒤에 따뜻한 물 한 모금을 반복하면 위장과 장이 동시에 부드럽게 자극을 받아 소화가 훨씬 원활해집니다. 이 습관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식후 불편감이 줄어들고 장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규칙적인 배변이 가능해집니다. 또한 불면증이나 스트레스로 잠을 설치는 분들은 자기 전 미지근한 따뜻한 물을 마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따뜻한 물은 부교감신경을 자극해 몸과 마음을 이완시켜주기 때문에 깊은 수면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단 잠자리에 들기 전 너무 많은 양을 마시는 것은 오히려 수면 중 소변으로 자주 깨게 하므로 100cc 내외의 소량으로 충분합니다. 갱년기 증상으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얼굴은 화끈거리고 몸은 한기가 도는 듯한 그 묘한 불균형이 지속될 때 따뜻한 물은 몸의 기질 균형을 회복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는 아침에 따뜻한 물 한 잔을 마신 뒤 점심 식사 중에는 미지근한 물로 조절하며 저녁에는 다시 뜨거운 물로 마무리해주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체중 증가나 부종으로 고민하는 분들에게도 따뜻한 물은 꼭 필요한 습관입니다. 끼니 사이에 2030분 간격으로 소량의 따뜻한 물을 마시면 체내 순환이 원활해지고 노폐물 배출이 촉진됩니다. 특히 식후 15분 정도 가벼운 산책 후 따뜻한 물 한 잔을 더하면 대사가 활발해져 체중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따뜻한 물은 증상에 따라 온도, 시점, 양을 조금씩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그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내 몸에 귀 기울이고 내 몸에 맞는 방법을 꾸준히 실천하는 것입니다. 정인수님이 그러했듯이 시청자 여러분도 나만의 따뜻한 물 습관을 만들어 가신다면 분명히 몸과 마음이 달라지는 경험을 하게 되실 겁니다. 정인수님은 이제 매일 아침 따뜻한 물을 준비하는 시간이 하루 중 가장 소중한 순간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전엔 약통을 먼저 챙기셨다면 지금은 주전자를 올려놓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따뜻한 물 한 잔이 몸을 깨우고 마음을 차분하게 하고 건강을 회복하는 데 큰 도움이 되었다는 걸 몸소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에 대해 이야기할 때 거창한 방법이나 고가의 영양제를 먼저 떠올리곤 합니다. 하지만 우리 몸이 정말 필요로 하는 것은 어쩌면 이렇게 단순한 한 잔의 따뜻한 물일지도 모릅니다. 잘 끓인 따뜻한 물은 우리 몸을 부드럽게 감싸 안아주며 무너졌던 균형을 서서히 회복시켜줍니다. 그 효과는 위장 하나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체온을 따뜻하게 유지해주고 자율신경의 흐름을 안정시켜주며 면역력을 끌어올리고 소화 기능을 강화시킵니다. 심지어 마음까지 편안하게 만들어주니 따뜻한 물은 더 이상 물이라고만 부르기엔 부족함이 있는 음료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방법대로 하루 3번 천천히 내 몸에 맞는 온도로 따뜻한 물을 마셔보세요. 처음에는 별다른 변화가 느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일주일, 한 달이 지나면서 분명히 달라진 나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소화가 잘 되고 잠이 깊어지며 아침이 기다려지는 삶으로 바뀌게 됩니다. 건강은 결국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지금 이 순간이 여러분의 삶에 가장 중요한 변화가 시작되는 첫 순간이 되길 바랍니다. 따뜻한 물 한 잔으로 몸과 마음을 데우는 습관, 오늘부터 함께 시작해 보시겠어요?